안녕하세요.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도 며칠 남지 않았네요. 숨가쁘게 달려온 올 한해 문화장날 주민기획단 여러분들은 모두 행복하셨나요? 저희 동상면 이십사 년 문화장날은 밤티 문화로 주민과 함께라는 주제로 십일월 삼일부터 구일까지 밤티마을 구도로하우스 논두렁 썰매장 건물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주민기획단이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된 배경은 밤티마을 주민공동체의 지속적인 활동을 위해 마을의 과거와 현재, 주민들 삶과 활동 내용을 장소성에 기반을 두고 주민들 시각에서 의미를 부여하여 해석하고자 동상면 문화장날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밤티마을 구도로는 일제시대 소나무 진액과 숯을 수탈하기 위해 또는 금광을 채굴하기 위해 만들어진 도로입니다. 구십 년대 중반까지 비포장 도로로 이용되었으며 현재 살아계시는 어르신들 모두 전주로 통행하기 위해서는 이 도로를 이용하였습니다. 이 장소는 동상면 주민뿐만 아니라 이곳을 지나갔던 모든 분들의 기억 속에 비포장 도로로 달리던 버스에서 내려 밀고 탑승하기를 반복했던 기억이 있는 장소입니다. 팔십 년대까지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했던 곳으로 겨울철 또는 장마철에는 차량 운행이 제한되기도 했던 곳입니다.
네, 이 지금 하고 계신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하고 계신 요 지금 정비 사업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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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들이에요? 오늘 하시는 작업?
아, 이거는 네, 지금 하는 작업은 저희가 삼 년 동안 썰매장 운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썰매장 운영을 하려고 시월 삼십일 날 마을 회의를 했어요. 그 마을 회의를 통해 가지고 썰매장 운영이 결정이 돼서 지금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마을 어르신들이랑 같이 지금 보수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썰매장 운영하기 위한 준비 단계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밤티마을 논두렁 썰매장은 이천칠 년 이후 마을 사업으로 밤티마을 논두렁 썰매장을 개장하여 운영하였으나 기후변화와 주민 갈등으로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썰매장 운영이 중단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겨울 밤티마을 주민공동체는 사 년간 개장하지 못한 논두렁 썰매장을 운영하기 위해 삼 개월간 준비 과정을 거쳐 작년에 운영을 재개하였습니다.
밤티마을 논두렁 얼음썰매장 놀러오세요!
기후변화로 인해 얼음이 얼지 않아 썰매장 운영에 주민 공감대가 형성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다년간 문화사업으로 공동체 구성원의 믿음과 신뢰가 쌓여 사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로 인해 새로운 도전의 길을 열었지만 또 다른 주민 갈등으로 아쉽게도 올해는 썰매장을 개장하지 못했습니다. 동상면 밤티마을 문화장날 사업 내용으로는 마을책과 주민 사진 전시, 동상초 학생들 미술작품 전시, 밤티 문화마을 성장 스토리 영상을 전시하였고, 행사 당일 버스킹 공연과 차 나눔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자, 김치, 김치, 자, 김치.
이번에 문화장날을 기획한 에, 그 주민기획단 박영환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유, <laughs> 네, 아유, 제 팬인 것 같아요. 아유, 자주 뵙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올해로 문화장날을 세 번 한번 진행해봤어요. 이게 예, 저희가 은행나무 음악회라고 한번 했었고요. 연석산 예, 주차장에서 예, 연석산 자락 마을 이야기 해서 시평마을과 밤티마을이 예, 주축으로 돼서 한번 진행해봤었고요. 오늘은 밤티마을에서 저희가 그 상징성이 있는 두 장소를 소개하기 위해서 이 문화장날을 저희가 기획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저희가 구도로 저쪽에다가 위에 하우스 보이시죠? 네, 저희가 조명도 좀 켜놨어요. 네, <laughs> 거기에 그 주민들 사진도 예, 전시를 했어요. 옛날 흑백 사진부터 예, 동상면에 있는 자원을 소개하는 예, 칼라 사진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밤티 마을이 이천이십 년도부터 문화도시 사업을 진행하면서 활동했던 내용을 배너로 저희가 종합해서 한번 전시를 해봤고요. 그리고 올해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동산초 다니는 아이들이 연석산 미술관과 협업해가지고 작품을 만들었는데 제가 그 작품을 이번 기회에 전시하고 싶다고 해서 예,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이 예, 그 문화 치유 활동을 하면서 예, 만들었던 탈, 예, 탈이 있어요. 그래서 탈을 또 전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 구도로에 저희가 전시장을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논두렁 썰매장, 논두렁 썰매장에는요, 지금까지 활동했던 내용을 저희가 영상으로 담아서 예, 모니터 일곱 개를 준비해서 거기에 영상을 지금 틀어놨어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활동했던 문화도시에서 예, 만들었던 책자들도 전시가 돼 있고요. 마을을 소개하는 마을 이야기 책자도 예, 논두렁 썰매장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밤티 마을은요, 어, 예전에 이 논두렁 얼음 썰매장으로 되게 유명했던 마을인데, 어, 마을이 성장하면서 또 굴곡이 있더라고요. 예, 엄청나게 성장을 했던 마을이 갑자기 또 침체가 되고, 그리고 다시 이제 한번 회복하기 위해서, 성장하기 위해서 저희가 예, 주민들께서 한번 모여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예요. 밤티 마을이 논두렁 썰매장, 예, 그리고 고동시 곶감, 예, 예, 그렇게 해서 되게 유명하게 진행을 했었는데, 저희가 기후변화로 인해서 썰매장도 운영이 안 되고, 그 다음에 고동시 곶감도 씨가 생기더라고요. 날씨가 따뜻해져서 그런지. 예, 그리고 상품성이 조금, 예, 좀 떨어지면서, 예, 소비가 좀 덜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잘 아시겠지만은, 예, 그때 석산개발, 예, 우리 모 기업에서 밤티마을에 석산개발하기 위해서 저희가 주민들이 또 단합했던 게 있고요. 또 최근에, 아, 또 어려워요. 송전선로, 아우, 우리 완주군 송전선로가 경유되면서 예, 여덟 개 읍면에서 지금 반대운동을 하고 있어요. 상관도 공유를 하고 있는데 상관에서도 지금 반대운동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어려움이 많은 밤티마을에 이제 다시 한번 재건을 하기 위해서 옛날에 잊혀졌던 구도로, 예, 구도로가 좀 활성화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논두렁 썰매장, 예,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 썰매장도 진행할 수 있으면 하고, 그리고 사계절 예, 주민들이 함께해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공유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이 두 공간이 앞으로도 활성화된다고 하면은 예, 우리 밤티마을이 다시 한번 성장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 속에서 예, 이 문화장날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 공연 예, 즐겁게 감상해 보시고요. 그리고 어, 공연 끝난 다음에 저기 그 저희가 전시했던 거, 예, 사진 작품이라든지 또는 논두렁 썰매장의 영상이라든지 보시고 그리고 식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와주셔서 제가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laughs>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